자, 유튜브 친구들 안녕 안녕. 도박맨이야. 정말 오랜만에 유튜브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됐는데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<laughs> 마피 만들기. 자, 유튜브 친구들 지금까지 하고 있는 친구라면 지금 알고 있겠죠? 마법사의 피 얼마야? 지금 마법사의 피가 정말 비쌉니다. 이 마피만 해도 177딥이야. 지금 정말 비싸거든요? 그러니까 싼 값에 마피를 구하고 싶겠죠 다들? 자, 실성한 고양이 얼마야? 자, 실성한 고양이 32딥밖에 안 합니다. 마피, 이 마피 가격이 170딥이었는데 얘는 32딥. 그리고 4마피는 얼마죠? 43마피는 없어. 4마피 왜 다 미러에 올리니? <laughs> divine으로 보여줘. 자, 370딥이죠? 정말 10분의 1 가격으로 살 수 있는 매직 같은 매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걱정하실 거예요. 아, 그거 나오겠니? 푸르미로 꼴랑 한 장으로 만들 수 있겠니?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치트키가 있어요. 자, 일단 여기 혈기 생기 결정 있죠? 이걸 눌러. 그러면 노란색만 나오지? 이 상태에서 군단의 행진을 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다 두 배를 치고, 자, 군단 행진 이렇게 비벼. <laughs> 축복을 받는 거야. 그 다음에 넣기 전에 이걸 먼저 누르고 넣어야 돼. 그래야 성공합니다. 그 다음에 한 번 더 눌러줘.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비벼줘. 그 다음에 딱 누르면. 자, 유튜브 친구들, 성실하게 마피는 성실하게. 개같은 게임, 족같은 게임. 유튜브 친구들 바이바이.